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국가보훈장애진단서가 왜 필요한가에 대한 12개 영상 중 8번째 영상입니다. 이번 내용은 기존에 있던 내용들과는 조금 다른 가장 기본적인 1차 단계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인가 하면, 월남 참전하셨던 분들 중에서 아무리 본인들 몸에 질병이 많아도 그 질병이 국가보훈부에 먼저 등록이 되어서 고엽제에 해당된다는 통보를 받은 사람에 한해서 그 다음 단계인 신체 검사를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몸에 아무리 많은 질병이나 암들을 가지고 있어도 국가보훈부에서 고엽제에 해당이 안 된다, 그러니까 비해당 판정을 받게 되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계로 요건 심사에서 해당이 되어야만 그 다음 단계인 신체검사를 받고 그 다음에 상위 등급 결정이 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가장 기본적인 거, 그러니까 월남 참전 갔다 오셨던 분들이 본인들 몸에 아무리 많은 질병을 가지고 있어도 그 질병들이 보훈부에 등록이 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 이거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또 살다 보면 다른 질병들도 하나씩 하나씩 나타나는데 그와 관련된 질병들이 고엽제 후유증과 연관되어 있는 고엽제 후유증인지 아니면 고엽제 후유의증인지 그런 내용도 살펴보고, 설령 이 질병들이 너무 심하지 않아서 신체 검사를 해서 등급 기준 미달이 받더라도 우선은 보훈부에 등록이 돼 있어야 된다고 제가 많은 영상들에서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지금 당장은 약한 질병이 나중에 어느 순간 나이를 먹게 되면 또 그 질병이 심해질 수도 있고, 그러면 그때 다시 재판정 신체검사나 재확인 신체검사에서 더 높은 급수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내 몸에 많은 질병이 있어도 그 질병들을 국가보훈부에 등록을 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 이 점 꼭 기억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말초신경병과 관련된 내용인데, 자세한 내용은 이 내용을 보시면서 본인들도 이와 같은 내용이 해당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 잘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사건명 고엽제 후유증 환자 등록 거부 처분 취소 청구. 2020년에 나온 결과고 이렇게 소송을 해서 이겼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럼 어떤 내용으로 청구를 했고 그 이유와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유, 사건 개요. 청구인은 1970년 육군에 입대하여 71년부터 72년까지 월남전에 참전하였다가 73년 전역한 사람으로서 말초신경병을 신청 질병으로 하여 국가보훈부에 고엽제 후유증 환자 등록 신청을 하였으나 보훈병원에서 이 사건 질병에 대하여 재검진을 실시한 결과 비해당으로 판정하자 보훈부에서 청구인에게 비해당 판정을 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청구인이 주장을 합니다. 어떤 내용인가 하면 청구인은 2018년 6월경 이 사건 질병으로 인해 다리 저림과 마비, 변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고엽제 후유증에 해당하지 아니한다고 한 피청구인의 이 사건 처분은 위법, 부당하여 취소되어야 한다. 자, 그리고 이제 관계법령과 인정사실이 나오고, 자, 일반 병원의 의무 기록지를 보게 되면 병원 신경전도 검사 결과지, 운동신경, 우측 경골, 좌측 비골신경, 잠복기 지연, 복합근 활동전이 진폭 감소. 자, 이렇게 나오면서 이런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되면 병명은 상세불명의 다발신경병증, 치료 내용 및 향후 치료에 대한 소견, 양측 손발 저림증으로 내원한 환자로서 과거력상 월남전 참전 경력이 있으며 본원에서 검사한 신경전도 검사 및 침근전도 검사상 말초신경 손상, 특히 하지 경골신경이 의심되어 고엽제 후유증에 의한 말초신경 손상 의증으로 사료됨. 자, 여기 병원 진단서에, 그러니까 이제 치료에 대한 소견에 보게 되면 일반 병원에서 고엽제 후유증에 의한 말초신경 손상으로 사료된다고 그 진단서 내용에가 이게 적혀 있었고, 또 다른 병원 소견서에도 보면 향후 치료 의견에 본원에서 시행한 신경전도 검사상 운동신경 우세성 말초신경병증이 확인되었음. 당뇨도 없고 음주도 안하며 항암제 등의 약제 사용 과거력도 없는 바 고엽제 유발성 말초신경병증으로 진단됨.
이렇게 일반 병원 소견서에가 이런 식으로 고엽제와 관련된 말초신경병증으로 진단된다고 그 소견서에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 게 지금 두 개나 됩니다. 그런데 보훈병원 의무기록 내용을 보게 되면 그렇게 심각하지 않다고 이렇게 나오고, 또 정기진단 검사 결과지 또한 그렇게 심각한 내용이 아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보훈병원에서 말초신경병에 대해서 재검진을 실시한 결과 재활의학과 전문의가 정기진단 검사 및 이학적 검사상 말초신경병에 합당한 소견이 보이지 않음이라는 소견으로 비해당으로 판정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고엽제 후유증 환자로 등록하려는 사람은 법 제5조 1항 또는 2항에 해당하는 질병임을 확인할 수 있는 진료기록, 진단서, 임상소견서 사본 한 통을 첨부한 등록신청서를 국가보훈처장에게 제출하여야 하고, 국가보훈처장은 고엽제 후유증 환자 등록 신청이 있는 경우 보훈병원의 장에게 고엽제 후유증 환자인지 여부를 검진하게 하여 같은 법의 적용 대상자인지 여부를 결정한 후 그 결과를 신청인에게 통보하도록 되어 있으며, 고엽제 후유증 환자 등으로 결정, 등록된 자로서 신체검사를 통하여 같은 법 소정의 등급 판정을 받은 자에 대해서는 같은 법에 따른 보상을 하도록 되어 있다. 자, 이 내용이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내용입니다. 아무리 본인들 몸에 고엽제와 관련된 질병이 많이 있어도 국가보훈부에 등록 신청을 해서 그 내용을 가지고 보훈병원에서 다시 신체검사를 받아서 거기가 고엽제에 해당된다, 안 된다 이렇게 통보를 받고, 만약에 비해당이 되게 되면 해당이 안 되는 것이지만 해당이 되는 사람에 한해서 다시 또 신체검사를 받고 그 다음 판정을 받아서 거기에 대한 보상을 하도록 되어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본인들이 아직까지 국가유공자로 등록을 하지 않았고 본인들 몸에 있는 질병이 고엽제 후유증과 관계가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영상들 중에 많은 영상이 있습니다. 고엽제 후유증 20개하고 고엽제 후유증 18개 이렇게 많은 질병들이 있는데 그 질병들 중에 본인들 몸에 있는 질병과 일치된 질병이 있으면 먼저 진료 기록, 병원에서 진료를 한 그 진료 기록과 진단서 아니면 임상소견서 사본 한 통을 첨부를 해서 국가보훈부에 가시게 되면 각 지청마다 다 등록 신청서가 있습니다. 그 신청서를 작성해서 제출을 해서 신체검사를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본인이 판단해서 이거는 기다 아니다 하지 마시고 본인들과 왜 그런가 하면 월남전에서 고엽제와 연관된 질병들이 많은데 어떤 질병이 고엽제와 연관된지를 모르시는 분들은, 그래서 자꾸 제가 배워야 된다고 하는 얘기가 배워야지 이렇게 신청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들은 허리 수술을 했다고 그게 고엽제와 연관된 게 아니냐 하시는데 허리나 이런 척추, 뼈와 관련된 게 아니라 고엽제 후유증과 고엽제 후유증으로 별도로 구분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러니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전체적인 판단을 살펴보겠습니다. 판단, 위 인정 사실에 따르면 병원의 신경전도검사 결과지상 운동신경, 우측 경골, 좌측 비골 신경 잠복기 지연, 복합근 활동전이 진폭 감소, 우측 비골 신경 잠복기 지연이라는 기록, 또 공공병원의 신경전도 검사 결과지상 운동신경, 좌측 경골 비골 신경 잠복기 지연 및 신경전달 속도 저하라는 기록 및 광주보훈병원의 정기진단검사 결과지상 운동신경, 우측 비골신경 잠복기 지연, 복합근 활동전이 진폭 감소, 전달 속도 저하, 좌측 경골신경 반응 없음이라는 기록이 각 확인되는 바 청구인은 이 사건 질병을 앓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점. 그러니까 이 병원들의 이 내용들을 봤더니만 이 청구인이 말초신경병을 앓고 있는 점이 보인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보훈병원의 소견서상 다리 근력 저하 및 위축을 주소로 내원에 시행한 요추부 MRI 상에서 저명한 신경 압박 및 협착은 보이지 않아 다리 위축과 요추부 사이에는 큰 연관은 없을 것으로 사료됨이라는 기록과 공공병원의 소견서상 당뇨도 없고 음주도 안하며 항암제 등의 약제 사용 과거력도 없는 바 고엽제 유발성 말초신경병증으로 진단됨이라는 기록에 비추어보면 청구인의 이 사건 질병은 고엽제 후유증에 해당하는 것으로 보이는 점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이 사건 질병이 고엽제 후유증에 해당하지 아니함을 이유로 한 피청구인의 이 사건 처분은 위법 부당하다. 결론. 그렇다면 청구인의 주장을 인정할 수 있으므로 청구인의 청구를 받아들이기로 하여 주문과 같이 재결한다. 이렇게 해서 이겼습니다. 해당이 된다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다시 신체 검사를 해서 아마 고엽제 후유증에 해당될 것이고, 그와 관련돼서 추후에 신체 검사를 받고 아마 상위 등급을 또 결정을 받으셨을 겁니다. 자, 이렇듯 가장 중요한 단계, 자꾸 얘기를 또 하고 또 하고 수십 번 수백 번을 얘기해도 정말 중요한 내용이 이런 내용입니다. 본인들 몸에 아무리 많은 질병이 있어도 국가보훈부에 등록을 하지 않고 또 해당이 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 이 내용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은 말초신경병과 관련된 내용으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국가유공자 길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